장수연과의 충격적인 대면 후 고필승은 마음을 추스르기 위해 산책을 나섰습니다. 그가 찾아간 곳은 어린 시절 자신이 자주 놀던 동네 공원입니다. 그곳에서 필승은 어릴 적 기억을 떠올리며 마음의 안정을 찾으려 했지만 마음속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공원 벤치에 앉아있던 필승에게 다가오는 한 사람. 그의 절친한 친구인 이서준입니다. 서준은 필승의 표정을 보고 무언가 심각한 일이 생겼음을 직감하고 무슨 일이야? 무슨 일로 그렇게 힘들어 보여? 라고 물었습니다. 필승은 잠시 망설이더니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됐어. 내 생모가 장수연이었어 라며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서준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말도 안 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라고 반문했습니다. 한편 장수연은 자신의 사무실에서 고필승과의 대화 내용을 곱씹으며 깊은 후회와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녀는 필승에게 진정으로 사과하고 싶지만 그가 자신의 사과를 받아들일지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필승에게 전하지 못한 진심을 담아 편지를 썼습니다. 다음 날 필승은 출근길에 장수연의 비서로부터 한 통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편지를 읽어 내려가던 필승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편지에는 장수연이 과거 필승을 버려야 했던 이유와 그동안 숨겨왔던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네가 안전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한 선택이었어. 나도 너를 매일 그리워하며 살았단다. 라는 내용에 필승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같은 시각 김선영은 장수연과의 대면 이후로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필승에게 진실을 알리기 전 자신이 모든 것을 털어놓지 못한 것에 대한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필승은 선영을 찾아가 엄마, 왜 나한테 모든 진실을 말하지 않았어? 라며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선영은 미안하다, 필승아. 너를 지키기 위해서였어. 라며 자신의 입장을 설명했습니다. 필승은 선영의 눈물을 보며 비로소 그녀의 깊은 사랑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장수연은 필승을 직접 만나기 위해 촬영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현장에서는 필승과 스태프들이 다음 촬영 준비에 한창이었습니다. 장수연은 필승을 찾아가 필승아, 할 말이 있어. 잠깐 시간 좀 내줄래? 라고 말했습니다. 필승은 잠시 망설이더니 그녀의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둘은 조용한 장소로 이동해 대화를 나눴습니다. 장수연은 정말 미안해. 네가 나를 용서해주지 않아도 괜찮아. 하지만 한 번만 내 진심을 들어줬으면 해. 라며 자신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필승은 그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서 깊은 한숨을 내쉬며 나도 마음의 정리가 필요해. 하지만 대표님이 나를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건 이제 알 것 같아. 라고 답했습니다. 마지막 장면에서는 필승이 촬영을 마치고 나오는 길에 서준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필승은 이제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가야겠어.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라고 결심을 다졌습니다. 서준은 그런 필승을 응원하며 너라면 할 수 있어. 언제나 내 옆에 있을게. 라고 힘을 북돋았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